NASA의 도전적인 케이크 실험. 최근 NASA는 지구 대기권 밖에서 음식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연구하기 위해 우주 공간 내 베이킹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. 이 실험은 국제 우주 정거장에서 처음으로 제과 활동을 실시하는 것으로 무중력 환경에서도 빵이나 쿠키와 같은 음식을 만들 수 있을지를 테스트하였습니다. 실험에 사용된 장비는 특수 제작된 작은 오븐입니다. 이는 기존 주방용 레인지와 달리 미세한 온도 조절 시스템 및 안전장치를 갖추고 있어 무중력 상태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. 기술자들은 기본 재료로 설탕 반죽을 선택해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워보았으며 그 결과 다양한 식감과 모양의 제품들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케이크 실험에서는 단순히 맛있는 간식만 만드는 데 목적이 있던 것은 아닙니다. 주요 목표 중 하나는 미래 탐사 임무 시 승무원들의 건강관리 방안을 찾기 위함인데요. 실제 요리를 통해 오래 지속 가능한 여행 동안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고 영양성분 섭취를 다각화하려 했습니다. 또한 이번 프로젝트 덕분에 일반인들에게 파급 효과가 클 전망입니다. 인공지능 가정기기의 진보 가능성을 엿볼 수도 있으며 앞으로 우리가 일상생활 속 혁신적 변화들을 기대할 만합니다. 이런 첨단 기술력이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생활 전반까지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인지 흥미롭게 지켜봐야겠습니다.